안녕하세요. 이 학년 정치화법 서른한 번째 디딤 영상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계약의 이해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어, 이 시간에는 계약의 의미와 효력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 다음에 어, 계약이 성립하는 요건과 효력 발생 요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성년자의 계약 행위가 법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계약의 의미를 살펴보면, 계약이라는 것은 일정한 뭐를 발생시킬 목적으로 사람들 사이에 이루어지는 합의 또는 약속을 의미할까요? 그쵸? 바로 법률 효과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법률 효과. 법률 효과를 발생시킬 목적으로 사람들 사이에 이루어지는 합의 또는 약속이다. 그래서 반드시 서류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서류로 하, 하는 거는, 어, 보다 안전하게 하기 위한 어떤 방안일 뿐이지 계약을 반드시 서류로 할 필요는 없고 구두로도 얼-, 얼마든지 계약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계약의 필요성을 보면 사회적 약속의 법률적인 효과를 부여하여 불안을 해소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을 경우 제재를 가할 수 있도록 한, 하는 의미에서 계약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 계약의, 어, 좀 더 알아보기, 계약의 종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에는 민법에서는 열다섯 개의 계약을 정해놓고 있는데, 자, 이렇게 자유롭게 계약을 설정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내용도 또는 형식도 자유롭게, 어, 규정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대표적인 계약으로는 매매계약, 증여계약, 임대차계약, 고용계약, 자, 이런, 어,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보는 이런 계약 행위들이 있죠. 자, 이렇게, 어, 참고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계약 성립의 요건을 살펴보면, 계약 성립의 요건을 살펴보면 계약은 언제 성립할까요? 자, 성립 시점을 보면 일반적으로 계약을 체, 체결하고 싶다는 의사표시. 자, 뭘까요? 계약을 나는, 어, 구두를 사고 싶어 라고 구두점 주인에게 얘기하면은 그게 뭐가 될까요? 자, 바로 청약이 되겠죠. 청약. 그러면은 구두점 주인이, 어, 자, 오케이, 너에게 팔겠다라는 의사표시를 하면 그건 뭐가 될까요? 그쵸, 바로 승낙이 되겠죠. 바로 이렇게 계약은 청약과 승낙이 합치된 때 바로 계약이 성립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청약이라는 단어와 승낙이라는 단어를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자, 계약서 작성을 보면, 어, 계약서는, 어, 계약의 내용을 명확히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법적인, 어, 분쟁이라든지 이런 다툼이 발생했을 때 증거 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계약서를 작성한다. 그렇지만 반드시 계약서를 작성해야지만 계약이 성립한다라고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약서에 우리가 안전한 거래를 위해서는 이러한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이 유리하겠죠. 그래서 계약서에 포함될 내용을 보면 계약의 당사자, 그 다음에 계약의 대상, 금액의 지급 방법과 시기, 그 다음에 당사자 간의 특약사항, 그 다음에 계약 체결 일시 및 장소, 그 다음에 당사자들 서명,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선생님이 샘플로 하나, 어, 두고 있는데, 자, 보면, 어, 금전 차용 계약서, 이것도 어떤 그 돈 거래와 관련된 일종의 계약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채권자 있고 채무자 있고, 그 다음에 금액이 나와 있고 이자가 나와 있고 변제 기일, 변제 방법. 그래서 갑과 을은 합의에 따라 계약을 체결하고 신의에 따라 성실히 계약을 이행할 것을 약속합니다. 라고 하고 여기 이렇게, 어, 당사자들 서명을 하게끔 돼 있죠. 여기 날짜도 있고. 자, 갑과 을의 금전거래에 관한 계약서이고 금전 차용 계약서 또는 차용증서 등 다양한 제목으로 활용된다. 연 오 퍼센트 이자로 빌려주기로 했고, 자, 이러한 약속을 계약서에 자세히 기재해야 서로의 권리와 의무가 명확해지고 혹시 법적인 분쟁이 발생했을 때 해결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 자, 다음으로, 자, 그 다음에 어, 특정한 사실 또는 법률 관계의 존재를 공적으로 증명하는 걸 뭐라고 할까요? 공적으로 증명하는 거를 바로 공증이라고 하죠. 공증. 해당 내용을 공적으로 증명한 것으로 그 효력은 진실한 것으로 추정되며 집행력 있는, 어, 공증을 받을 경우 재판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자, 이 공증이 필요한 이유는 왜 그럴까요? 자, 재판을 거치지 않고 바로 강제 집행 절차에 들어가서 권리를 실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공증을 많이 하는 거죠. 공증 사무소가 따로 있죠. 또는 어떤 법률을, 어, 그러니까 변호사와 같은 법률적인 어떤 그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한테 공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증을 받음으로써, 어, 좋은 점은 강제 집행 절차에 들어가서 권리를 실현할 수 있다는 점. 이 점이 바로 공증의 어떤 필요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 계약의 효력 발생 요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약의 효력 발생 요건을 보면은 자, 계약의 효력 발생 요건은 어, 계약 당사자, 그 다음에 계약 내용, 그 다음에 의사표시, 이런 내용, 어, 이런 요건들이 필요한데, 의사 능력이 없는 자의 계약은 무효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의사 능력이 없으면 무효고, 행위 능력이 제한된 자가 단독으로 계약한 것은 원칙적으로 취소가 가능하다. 무효와 취소의 차이를 알아둘 필요가 있겠죠. 의사 능력이 없으면 무효, 행위 능력이 없으면 취소가 가능하다는 거. 그러면 의사 능력이 뭐고 행위 능력이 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자, 그리고 계약 내용을 보면 실현 가능하고 적법해야 된다. 그리고 선량한 풍속, 기타 질서에 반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것에 반할 경우에는 바로 무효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계약이 성립되지 않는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의사표시. 계약 당사자의 자유로운 판단에 의해 의사표시가 이루어져야 된다. 예를 들어서 어떤 속임수를 쓰거나 협박을 하거나 강요를 해서 계약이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그 해당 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아까 얘기한 의사능력, 의사능력이 뭔지 자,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행하는 행위 의미나 결과를, 여기서 중요한 말은 판단이란 말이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의사능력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어, 재판, 그 법원에서 어, 판단하는 의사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주로 보면은 어린아이. 자, 이것도 상황에 따라서 그 나이가 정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술에 만취한 자, 그 다음에 정신병자, 의식이 없는 자. 자, 이런 사람들은 의사 능력이 없는 사람들로 보고, 의사 능력이 없는 행위는 바로 무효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걸 잘 알아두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자, 행위 능력과 어, 제한 능력자라는 용어를 좀 알아둘 필요가 있겠네요. 단독으로 완전하고 유효한 법률 행위를 할 수 있는 지위나 자격을 행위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이러한 능력이 제한된 사람들을 제한 능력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한 능력자라는 말은 행위 능력과 관련이 있는 말이죠. 그래서 민법에서는 이런 행위 능력이 제한된 사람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미성년자, 십구 세 미만이죠. 그다음 피한정 후견인, 그다음 미성년 후견인, 이렇게 제한 능력자로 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자, 이런 행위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취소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의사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무효인 법률 행위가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좀 더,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어, 자, 이 교과서에 있는 제한 능력자 제도를 좀 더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제한 능력자 제도를 보면은, 자, 의사 능력이 없는 사람의 법률 행위는 무효이지만은 행위 당시 의사 능력이 없었음을 입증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겠죠. 따라서 민법에서는 제한 능력자 제도를 두어서 의사 능력이 없거나 불완전하다고 볼 수 있는 객관적인 유형, 어, 유형을 법적으로 마련한 것입니다. 그래서 민법상 제한 능력자에는 미성년자 또는 가정법원의 선고로 정해진 피한정 후견인, 미성년자, 그 다음에 어, 피성년 후견인, 자, 이런 사람들을 어, 바로 제한 능력자라고 얘기합니다. 피한정 후견인은 가정법원으로부터 한정 후견 개시 심판을 받은 자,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그런 어떤 질병이나 장애, 노령, 그 밖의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 피 성, 어, 피한정 후견인이 아니라 이런 능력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가정법원으로부터 한정 후견 개시 심판을 받은 사람이 바로 어, 피한정 후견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피성년 후견인은 피한정 후견인보다 어, 정신적 제약 정도가 심한 경우, 이런 경우를 얘기하고 역시 어, 법원으로부터 심판을 받은 사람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한능력자 제도는 누구를 위한 제도일까요? 자, 이거는 바로 제한능력자를 보호하고 그 다음에 어, 예기치 못한 이러한 피해를 보는 제한능력자의 거래 상대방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가 바로 제한능력자 제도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한능력자 제도에 대해서는 수업 시간에 좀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서른한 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